경기도 부동산 정보 누리집인 경기부동산포털이 하루 평균 칠십이만 건 이용된 가운데 이용자 열 명 중 여덟 명은 만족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경기부동산포털은 내 집 마련 정보, 부동산 실거래가, 부동산 종합정보, 건축물 내진 설계와 학교 역세권 생활정보 서비스를 제공하는 누리집으로 올해 일월부터 구월 말까지 총 이억 이십일만 칠천 건의 이용 건수를 자랑하는 경기도 대표 부동산 행정서비스입니다. 이용자들이 자주 이용하는 콘텐츠를 물어보니 토지 이용계획 십구 점 육 퍼센트, 부동산 가격정보 십사 점 육 퍼센트, 항공사진 십삼 점 칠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접속 빈도는 주 오 회 이상으로 전체 팔십삼 점 일 퍼센트가 주 일 회 이상 부동산 포털을 접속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권경현 경기도 토지정보과장은 내년부터 최신 항공사진을 매년 갱신하는 등 도민에게 좀 더 편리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.